안녕하세요, 찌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애플케어 플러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영상을 좀 켰어요. 마침 제가 이제 이거 아이패드 프로를 이제 리퍼를 받기 위해서 이제 좀 지금 백업을 하고 있거든요. 백업을 하는 도중에 아, 애플케어 플러스를 한번 설명을 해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백업하는 중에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일단 백업은 지금 제가 이제 피디에프 파일이랑 스캔 파일이 많아가지고 지금 저는 굿노트만 백업하면 되거든요, 아이패드는. 그래서 지금 계속 백업을 진행 중이고, 백업 덕분에 지금 여기 아이패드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를 못하고 있어요. 전 대부분 공부해야 될 파일들이 아이패드 안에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공부를 좀 못하고 있고 책으로만 공부를 하고 있어요. 일단 저는 지금 이제 이 제품도 애플케어 플러스가 들어있고요. 저는 지금 모든 저희 애플 제품이 애플케어 플러스가 들어있어요. 예전에는 이제 애플케어만 있었는데 어느 해외에서 애플케어 플러스가 먼저 생기고, 그다음에 이제 최근에 우리나라에도 이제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애플케어 플러스 한국판이 이제 들어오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애플케어 플러스를 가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는 한국에 나오기 전에 애플케어 플러스를 가입을 했었고, 특히 이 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이 일본판이었나? 일본판 애플케어 플러스를 가입을 했었고, 예전에 쓰던 아이폰 팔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미국판 애플케어 플러스를 가입을 했었어요. 그 당시에는 이제 한국판이 없었기 때문에 무조건 해외판을 이제 구입을 했었어야 됐거든요. 어느 순간부터 이제 저희가 가입을 못하고 이제 현지인들만 가입할 수 있게 되어서 이제 한참 구매 대행이 있었는데, 저는 그 전에 이제 가입을 했었기 때문에 이제 해외판 애플케어 플러스를 쓰고 있고, 최근에 이제 아이폰 미, 아니, 아이패드 미니, 아이패드 미니와 아이폰 일레븐 프로는 한국판 애플케어 플러스를 가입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애플케어 플러스가 뭔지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일단 저희 나라만 이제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보통 보증기간이 일 년이었는데, 저희 나라는 무슨 뭐 좀 열심히 애플을 쓰시는 분들이 싸워주셔서 이제 일 년에서 보증기간 이 년으로 늘어났어요. 근데 원래는 해외에는 지금 보증기간이, 애플 보증기간이 일 년이기 때문에 애플케어 플러스를 가입을 해야 이 년 동안 혜택을 받을 수 있게 있었어요. 근데 저희 나라는 일단 지금 이제 이 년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 년 동안 뭐 무조건 보상이 된다, 그거는 아니고요. 어, 저희가 이제 이게 기계 자체의 결함, 그러니까 애플이 이제 요 기계를 만들면서 만든 결함, 그러니까 뭐 갑자기 액정이 들뜬다든가 배터리가 부푼다든가 갑자기 카메라 렌즈가 떨어진다든가 뭐 버튼이 갑자기 안 눌린다든가 뭐 홈 버튼이 안 된다든가, 이거는 이제 제가 제품을 일 년 사용 미만이었을 때, 지금 이제 이 년 늘었지만 예전대로 설명을 하자면 일 년 미만에 기계 자체에 결함이 생겼을 때 제가 이제 이거를 던져서 부서뜨리지 않는 이상 제 외부의 힘이 가해지지 아, 않았는데 얘가 스스로 고장이 났을 때 애플에서 리퍼를 해주는 게 있거든요. 그 보증기간이 일 년이에요.
근데 애플케어 플러스를 들면 이 년 동안 두 번 제가 부수던, 갑자기 부서지던, 날라서 떨어지든, 제가 떨궜든, 뭐 주먹을 쳤든 뭐든 간에 제 힘으로 얘를 부셨음에도 불구하고 두 번을 리퍼를 해주는 게 애플케어 플러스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애플 자체에서 이제 혜택이 있는 게 일 년 동안 이제 아이패드를 쓰고 있는 중에 애플 제품 모든 걸 쓰는 중에 내가 힘을 안 가했고 내가 떨어뜨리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친구가 갑자기 고장이 났어요. 홈버튼이 안 눌리고 화면이 꺼지고 뭐 갑자기 줄이 생기고 카메라가 안 되고 이런 경우에는 애플 자체에서 점검을 한 후에 어 이제 사용자가 힘을 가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고장이 났다. 그러면 일 년 이내에 애플에서 이제 리퍼를 해줍니다. 이 리퍼 같은 경우에는 횟수 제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이제 리퍼를 받고 새 리퍼 제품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액정이 부푼다든지 카메라가 떨어진다든지, 이제 애플워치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갑자기 부풀어가지고 이만큼 화면이 뜬다든지, 아니면 이제 홈버튼이 있는 제품은 홈버튼이 갑자기 안 눌린다든지, 그렇게 되면 다시 또 리퍼를 해줍니다. 단 이제 제가 떨어뜨려가지고 뭐 이렇게 뭐 찍힘 이만큼 생기고 하면은 아, 네가 떨어뜨려서 지금 이게 고장이 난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해줄 수 없어. 또는 내가 이제 떨어뜨려서 액정이 고장이 났어요. 고장이 나서 이제 사설, 애플 공식 서비스 센터가 아닌 사설에 맡겼다. 이제 사설에서 얘를 뜯었다. 그러면 이제 리퍼가 안 됩니다. 내가 심지어 아, 나 유상으로 해줘. 내가 삼십팔만 원을 다 지불할게. 리퍼 비용을 다 지불할게. 고쳐줘. 해도 사설에서 뜯은 흔적이 있으면 리퍼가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일 년 동안 보증을 해줌에도 불구하고 왜 애플케어 플러스를 드느냐? 저는 고가의 제품은 다 들고 있어요. 얘도 들고 있고, 이거 미니, 미니도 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휴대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애플케어 플러스가 들어있고, 저는 심지어 이거 에어팟, 에어팟도 이제 애플케어 플러스가 들어, 들어있고, 최근에 선물 받은 이제 애플워치, 애플워치는 이제 곧 들 예정입니다. 곧 들 예정이고, 여기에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저 보증에는 다 애플케어 플러스라고 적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애플케어 플러스가 뭔지 자세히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애플케어 플러스는 일단 이제 애플케어는 이제 거의 안 쓰니까 제가 설명을 안 하고 애플케어 플러스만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애플케어 플러스는 뭐냐면 제가 돈을 주고 보험을 가입을 합니다. 이제 보통 통신사 보험이랑 애플케어 플러스랑 이제 많이 비교를 하시는데, 이제 휴대폰 기준으로는 통신사 보험을 들 수 있고, 또는 애플케어 플러스를 들 수 있고, 또는 통신사 보험을 들면서 애플케어 플러스도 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제 둘 중에 하나를 들라고 하면 저는 이제 애플케어 플러스를 들거든요. 왜냐면 일단 애플케어 플러스는 이제 뭐냐면 보험금을 일시불로 냅니다. 보험금을 일시불. 그러니까 이 년 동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보험비를 한꺼번에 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통신사 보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달에 칠천 원에서 구천 원, 이제 저가형 보험에서 고가형 보험까지 나눠서 이제 제가 보험을 내잖아요. 다달이 내다가 제가 뭐 한 달 만에 고장났다 그럼 한 달치를 내고 할 수도 있고, 이 년 동안 쭉 냈는데 파손이 없어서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구천 원으로 해가지고 예를 들어, 아니, 프리미엄 같은 거 이제 보통 파손 보험이 들어가고 분실 보험 있는 만 원짜리 보험을 해서 이 년 동안 내면 보통 이십사만 원을 하잖아요. 보통 애플케어 플러스 가격이 가장 비싼 게 이제 아이폰 일레븐 프로 기준으로 제 기억에는 이십육만 오천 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이십육만 오천 원을 한 번에 냅니다. 그러니까 이거 일시불로 내는데 무조건 결, 결제를 일시불로 한다는 게 아니고 결제 금액이 일시불로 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은 이십육만 오천 원을 카드 할부로 끌고 수는 있는데 어쨌든 결, 총 결제 금액이 이십육만 오천 원을 내야 한다는 거예요. 일단 애플케어 플러스는 기기마다 기종마다 그러니까 어떤 거에 따라서 금액은 다 달라요. 이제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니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팔만 육천 원을 들었고, 예전에 이거 프로 십 점 오 인치 같은 경우는 십일만 원 정도 들었었거든요. 얘는 이제 미, 일본판이어가지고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이게 기기마다 사양마다 뭐마다 다 다르거든요. 아, 사양이 아니고 이제 기기마다 다 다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냅니다. 이걸 내면은 자, 제가 이제 이십육만 오천 원 냈어요. 자, 이게 공짜냐? 예전에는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구월 이전에는 해외판 애플케어 플러스만 이제 존재할 때는 무상으로 해줬습니다. 하지만 한국판이 생기고는 유상으로 바뀌었거든요. 유상이라는 게 자가 부담비가 있다는 거예요. 이제 미니 같은 경우에는 팔만 육천 원을 이제 이 년 동안 내고 결제를 하면 이제는 한 번 받을 때마다 오만 원을 줘야 돼요. 그러니까 팔만 오천 원을 오만 원, 두 번 받으면 십만 원이죠. 총 십팔만 오천 원을 내면 두 번 리퍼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굳이 또 보험비를 냈는데 또 자가 부담비가 있으면 차라리 통신사 보험이 낫지 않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휴대폰 기준으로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지금 아이폰 일레븐 프로를 사용하고 있고 이십사만 오천 원이었네. 이십육만 오천 원 기억이 정확히 안 나. 제가 그때 그냥 결제를 해버려가지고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이십육만 오천 원을 생각하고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공식 홈페이지 가면 나와 있거든요. 제가 조금만 이따가 한번 알아볼게요. 이십육만 오천 원 냅니다. 이십육만 오천 원을 결제를 해요. 결제를 하면 이 년 동안 제가 이십육만 오천 원 가지고 애플케어 플러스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받을 수 있는데, 자, 제 휴대폰이 파손이 됩니다. 파손돼가지고 앞뒤 다 깨져요. 깨지면 그냥 제가 리퍼를 받으면, 받으면 아이폰 일레븐 프로 리퍼 비용이 제가 알기로는 칠십구만 원에서 팔십삼만 원 사이로 알고 있거든요. 아, 정확히 기억은 제, 정확히 기억이 안 나서 제가 이 영상 편집하면서 이제 자막으로 여기 띄워놓을게요. 금액을. 자, 파손하면 한 칠십 몇만 원이 나옵니다. 이거를 제가 애플케어 플러스가 없고 통신사 보험이 없으면 그냥 그대로 납부를 하고 휴대폰을 고쳐야 돼요.
자, 여기서 이제 애플케어 플러스가 있다. 있으면은 이제 자가부담비가 이제 아이폰 일레븐 프로 기준으로 십이만 원이거든요. 그 십이만 원을 내면은 리퍼를 해줍니다. 자, 일단은 봐봐. 이십육만 오천 원이 냈고 십이만 원을 냈으면 얼마죠? 이십팔만 오천 원이죠. 이십팔만 오천 원에 이 휴대폰을 고칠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문제. 어? 그럼 통신사 보험이랑은 뭐가 달라? 하실 수 있죠. 통신사 보험을 일 년 냈다는 기준으로 해서 일 년에 십이만 원입니다. 십이만 원의 통신사 보험은 대부분 파손해서 리퍼를 하게 되면 삼십 퍼센트 자가 부담비가 있어요. 자, 팔십만 원의 자가 부담비 이십사만 원이죠. 이미 삼십만 원이 됐어요. 그리고 또 다음에 한 번 더 고장이 나면 또 삼십 몇만 원을 내고 또 그동안 또 리-, 비용을 내잖아요. 통신사 보험 비용을. 그렇게 돼버리면은 결국에는 애플케어 플러스를 들어서 휴대폰 두 번 수리하는 것보다 통신사 보험을 해가지고 이 년 동안 수리 두 번을 받는 게 더 비싸다는 거죠. 이거는 보험, 그러니까 통신사마다 보험마다 금액이 조금씩 다르지만 어, 제가 그때 계산을 했을 때는 애플케어 플러스가 훨씬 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점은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자급제, 그러니까 애플 공홈에서 샀든 애플 reseller shop에서 샀든 뭐 쿠팡에서 샀든 십일 번가에서 샀든 간에 자가 제품, 그러니까 자급제면은 애플케어, 아 뭐지? 통신사 보험 가입이 안 됩니다. 그 가입이 제일 저렴한 보험은 가입할 수 있지만 프리미엄 보험은 가입을 할 수 없다고 해요. 분실보험 같은 거 말, 말씀하는 건데, 그래가지고 저는 대부분 애플케어 플러스를 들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음, 아이폰 팔 플러스를 쓰면서 이 년 동안 두 번을 리-, 리퍼를 받고 마지막 리퍼를 받았을 때는 이제 리퍼 받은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판매를 하고 이제 아이폰 일레븐 프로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곧 리퍼가 만료가 되는데, 이제 제가 여기 휴대폰, 에, 충전기를 꽂고 있다가 제가 모르고 패드를 발로 차버려가지고 요 안에 이제 충전기 선이 부서지면서 안에 들어갔어요. 다행히 이걸 뺐는데 요 안에 홈이 부서진 거예요. 그래서 충전기가 덜, 그러니까 딱 꼽혀야 되는데 안 꼽히고 쑥쑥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리퍼를 받았었거든요. 그리고 조만간 이 친구 또 이제 리퍼를 받을 건데, 음, 나는 기계를 너무 깨끗하게 써. 난 정말 잘 안 부셔. 지금까지 기계를 쓰면서 잘 고장을 안 내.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굳이 애플케어 플러스를 드실 필요는 없겠지만, 저처럼 혹시나 얘를 이제 얘를 바닥에 있는지도 모르고 발로 찼는데, 모르고, 네, 일부러 찬 게 아니죠. 찼는데 차면서 선이 팍 하면서, 알죠? 그렇게 충전기 선을 많이 부서진 사람 많을걸요? 그렇게 해서 부서진 사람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폰 팔 플러스를 이제 생폰을 쓰다가 케이스 없이 쓰다가 좀 나댔죠. 쓰다가 이 미끄러우니까 떨어뜨려서 뒷판 다 깨져가지고 고치고, 두 번째는 카메라 렌즈 쪽이 좀 깨져가지고 고쳤거든요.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제가 얼마 전에 진짜 이거 얼마 전에 이제 아이패드를 이렇게 놓고 공부를 하다가 홍초를 쏟았어요. 홍초를 쏟아가지고 당연히 다 들어갔죠. 이게 지금 리퍼 받는 이유가 요 안에 홍초가 다 들어갔거든요.
홍초, 홍, 홍초, 홍초를 왜 마셔가지고 홍초를 쏟아가지고 홍초가 다 들어가고 미니도 다 들어가고 휴대폰 빼곤 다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친구를 이제 리퍼를 마지막으로 받는 건데, 사람 이름 모릅니다. 갑자기 음료를 쏟을 수도 있고 휴대폰 깨트릴 수도 있고, 저는 한 번도 휴대폰 깬 적이 없거든요, 지금까지. 근데 팔 플러스는 이제 막 뒷판 애플 로고가 이제 좀 보이게 쓰고 싶어가지고 좀 벗기고 썼다가 하, 그렇게 깨졌죠. 이 친구도 또 제가 발로 찰 줄 알았습니까? 얘를 얘를 발로 차가지고 이제 충전기 단자가 들어가고 한 번에 또 홍초를 쏟아가지고 지금 이제 마지막 리퍼를 받아야 되는데, 정말 진짜 막 괜찮다 싶으신 분들은 굳이 전 추천을 안 합니다. 하지만 왜 제가 추천을 하냐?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는 리퍼 비용이 오십만 원 정도 합니다. 오십만 원. 한 번 받을 때 오십만 원. 아이패드는 정말 운이 안 좋으면 잘못 떨어뜨리면 쉽게 깨져요. 특히 프로 삼 세대 같은 경우에는 잘 휩니다. 진짜 잘 휘어요. 이 친구는 그나마 덜 휘고, 제가 항상 빳빳한 케이스를 입히고 다녀가지고 휘진 않고 이제 홍초만 좀 담가뒀는데, 프로 삼 세대는 휘었던 얘기가 정말 많아요. 정말 많은데 휘어, 휘었는데 다시 피면은 똑바로 펴질까요? 그렇게 휘어가지고 가져가서 이게 결함입니다 해도 애플 자체에서는 리퍼를 안 해줍니다. 이거는 너가 관리를 제대로 못해서 휜 거야. 우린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해가지고 저는 대부분 이제 프로를 쓰시는 분들에게는 꼭 애플케어 플러스를 들라고 해요. 들라고 하고, 아이폰 프로 같은 경우에도 뭐 이틀 만에 깨먹었어요, 삼 일 만에 깨먹었어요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정말 많아가지고 저는 이제 애플케어 플러스를 꼭 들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제가 백업을 하고 있는지 모르고 영상을 찍다가 화면을 닫아버려가지고 백업이 꺼져서 다시 해야 돼요. 어쨌든 저는 애플케어 플러스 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음, 뭐 좀 그게 금액이 부담스러우실 수 있어요. 부담스러우실 수 있는데 이게 진짜 나중에 갑자기 부서지거나 깨지면 정말 속상하거든요. 특히 고가의 제품, 솔직히 저는 아이패드 미니는 좀 들까 말까 고민을 좀 했었는데 프로나 아이폰 일레븐 프로 같은 경우에는 고민 없이 미련 없이 바로 그냥 했거든요. 그만큼 좀 고가의 제품을 쓰시거나 아이맥, 맥북, 그 다음에 아이패드 프로, 또 아이폰 프로, 또 아이폰 일레븐 좀 고가의 제품을 쓰실 때는 저는 애플케어 플러스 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영상이 좀 많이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음, 구독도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